안녕하세요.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피로는 떼려야 뗄 수 없는 그림자처럼 늘 따라붙는 존재입니다. 특히 단순히 몸이 지치는 것을 넘어 우리의 정신적인 피로감은 삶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릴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우울증이나 공황장애와 같은 심각한 정신 건강 문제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처럼 지치고 고단한 우리의 뇌에 다시금 생생한 활력을 불어넣고 피로에 찌든 정신을 회복하는 방법에 대해 심층적이고 구체적으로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정보의 홍수 속에서 끝없이 이어지는 경쟁 사회의 압박 속에서 그리고 너무나도 빠르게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 우리의 뇌는 그 어느 때보다 혹사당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뇌 피로의 본질이 무엇인지 정확히 이해하고 이를 효과적으로 극복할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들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여정은 여러분의 뇌 건강과 삶의 질 향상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우리의 뇌는 신체 움직임을 정교하게 조절하고 내장기관에서 송출되는 미세한 신호들을 처리하며 외부 환경의 다양한 정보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등 그야말로 잠시도 쉬지 않고 방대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렇기에 뇌는 쉽게 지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문제는 신체 피로와는 달리 뇌 피로는 우리가 스스로 그 존재를 자각하기 매우 어렵다는 점입니다. 어깨가 뻐근하거나 다리가 천근만근 무거우면 누구나 쉽게 피로를 인지하고 휴식을 취하려 하지만 뇌가 서서히 지쳐가는 과정은 훨씬 더 미묘하고 은밀하게 다가옵니다. 이 때문에 많은 분들이 뇌 피로의 초기 신호를 놓치고 방치하게 되며 이것이 결국 만성적인 정신 건강 문제로 발전하는 안타까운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우리 뇌는 크게 두 가지 영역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바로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사고를 담당하는 신피질과 본능적이고 감정적인 반응을 담당하는 구피질입니다. 이 두 영역 간의 건강하고 조화로운 균형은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신피질이 구피질을 너무 강압적으로 억누르기만 한다면 우리 뇌의 중요한 부분인 시상하부에 엄청난 부담이 가해져 결국 뇌 기능 저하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댐의 수압이 너무 높아져 댐 자체가 위험해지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뇌 피로가 누적되었을 때 우리 몸과 마음에 나타나는 전형적인 증상들은 무엇일까요? 가장 흔하게는 마치 안개가 낀 듯이 머리가 무겁고 멍해지는 느낌이 들며 주변 상황을 인지하거나 외부 자극에 반응하는 속도가 현저히 느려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온몸에 기운이 없고 무력감이 심하게 찾아오기도 하며 자율신경계의 불균형으로 인해 소화불량, 변비, 만성적인 두통, 그리고 심한 수면 장애를 겪을 수도 있습니다. 감정 조절이 어려워져 사소한 일에도 불같이 짜증을 내거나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집중력과 기억력이 눈에 띄게 저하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면역력이 떨어져 감기와 같은 잔병치레가 잦아지거나 심한 경우에는 대사성 질환을 유발할 수도 있는 만큼 뇌 피로는 결코 가볍게 여기거나 무시해서는 안 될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처럼 다양한 형태로 우리의 삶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뇌 피로를 효과적으로 해소하고 지친 뇌에 다시금 활력을 불어넣기 위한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방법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이자 가장 근본적인 해결책은 바로 규칙적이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확립하는 것입니다.
특히 수면은 뇌의 피로를 해소하는 데 있어 결정적인 역할을 수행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밤 십일 시 이전에 잠자리에 들어 최소 칠 시간 이상, 가능하다면 팔 시간의 숙면을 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잠든 후 약 구십 분 동안 이어지는 논렘 수면, 즉 비렘 수면은 뇌세포를 회복시키고 재충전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이 깊은 수면 단계에서 뇌는 하루 동안 쌓인 노폐물을 청소하고 손상된 세포를 복구하며 새로운 정보를 저장하는 등 활발한 재정비 활동을 벌입니다. 숙면을 위해 침실 환경을 어둡고 조용하며 적절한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잠들기 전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피씨와 같은 전자기기 사용을 자제하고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거나 따뜻한 허브차를 마시는 등의 편안한 루틴을 만드는 것은 수면의 질을 획기적으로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장시간 한 가지 일에 몰두하는 것보다는 규칙적으로 짧은 휴식 시간을 갖는 것이 뇌의 피로도를 효과적으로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한 시간에 한 번씩 오 분 정도 자리에 일어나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거나 창밖을 바라보며 시선을 전환하는 것만으로도 뇌는 잠시 쉬어갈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얻게 됩니다. 이러한 마이크로 브레이크는 뇌의 집중력과 효율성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규칙적인 식사 또한 신체 전반의 건강은 물론 뇌 기능에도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영양 불균형은 뇌 기능 저하와 만성적인 피로감 증가로 직결될 수 있으므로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비타민, 미네랄이 골고루 포함된 균형 잡힌 식단을 매일 규칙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스턴트 식품이나 과도한 설탕 섭취는 뇌 건강에 해로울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우리의 몸과 마음의 연결고리인 호흡의 중요성입니다. 의식적으로 복식 호흡을 습관화하는 것은 자율신경계의 균형을 건강하게 조절해주어 몸과 뇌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깊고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복식 호흡은 긴장된 몸과 마음을 이완시키고 뇌에 충분한 산소를 공급하여 뇌피로 해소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하루에 단 오 분이라도 조용하고 편안한 공간에서 복식 호흡을 꾸준히 연습해보세요. 뇌가 맑아지고 몸이 가벼워지는 놀라운 변화를 분명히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명상과 함께 복식 호흡을 하면 더욱 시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운동 또한 정신 건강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육체적인 피로에는 적절한 휴식이 가장 좋은 약이지만 정신적인 피로에는 오히려 적당한 운동이 활력을 불어넣는 훌륭한 치료제가 될 때가 많습니다. 특히 꾸준히 걷는 운동은 정신 건강에 매우 이롭습니다. 걷기는 행복 호르몬으로 알려진 세로토닌과 통증 완화 및 기분 개선 효과가 있는 엔도르핀의 분비를 촉진하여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줄이고 기분을 긍정적으로 전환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헬스장에서 무리하게 근력 운동을 하거나 격렬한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것보다는 자신의 몸에 맞는 강도로 가볍게 산책하거나 조깅하는 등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뇌 건강에 더욱 이롭습니다.
야외에서 자연을 느끼며 운동하면 그 효과는 배가 됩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또한 뇌 피로 회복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특정 영양소가 풍부한 음식들은 뇌 기능 활성화와 피로 해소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닭가슴살과 시금치에는 피로를 막아주는 항피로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특히 닭가슴살에 함유된 이미다졸 디펩티드라는 성분은 열에 강하지만 수용성이므로 조리 시 구워 먹거나 국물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체내 흡수율을 높이는 데 좋습니다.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 생성에 필수적인 아미노산인 트립토판은 닭가슴살, 연어, 그리고 놀랍게도 바나나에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식단에 이러한 식품들을 의식적으로 포함하면 기분 개선과 함께 뇌피로 해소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스트레스 해소와 피로 회복에 탁월한 효과를 보이는 인삼차는 지친 심신을 달래는 데 좋습니다. 참깨는 불포화 지방산, 단백질, 미네랄이 풍부하여 전반적인 피로 회복에 도움을 주며 특히 뇌세포의 건강 유지에도 기여합니다. 또한 시원한 맛으로 사랑받는 모시조개에는 타우린 성분이 풍부하여 피로 회복은 물론 간 기능 활성화에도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아삭한 식감이 매력적인 연근은 신경피로 회복 및 스트레스 완화에 효과적이며 약재로도 널리 쓰이는 구기자는 눈의 피로를 해소하고 간 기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기능성 식재료들을 활용한 건강하고 균형 잡힌 식단은 뇌 건강을 지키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잠시라도 눈을 감고 휴식을 취하는 것도 정신피로 해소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업무 중간이나 학습 중에 잠시 멈춰서서 눈을 감고 명상하거나 편안하고 잔잔한 음악을 들으며 짧게나마 뇌에 휴식을 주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을 마이크로 브레이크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단 몇 분간의 짧은 휴식이 뇌의 집중력과 효율성을 놀랍도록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뇌는 계속해서 정보를 처리하고 자극에 반응하느라 지치기 쉬운데 이러한 짧은 휴식은 뇌가 재충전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만약 위에 제시된 다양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만성적인 피로감이 느껴지거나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로 심각한 증상이 나타난다면 주저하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현명합니다. 정신건강의학과나 신경과를 방문하여 정확한 진단을 받고 개인의 상태에 맞는 적절한 치료와 상담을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뇌피로라는 개념이 아직 의학적으로 명확하게 정의되지는 않았지만 뇌가 스트레스에 지속적으로 노출될 경우 정신 건강에 치명적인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은 많은 의료 전문가들이 동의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몸과 마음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고 필요할 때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건강한 삶을 위한 현명한 선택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몸의 중요한 호르몬 중 하나인 성장 호르몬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성장 호르몬은 단순히 성장기의 키 성장에만 관여하는 것이 아니라 성인이 되어서도 신체의 회복과 재생, 그리고 피로 회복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성장 호르몬은 주로 밤 시간, 특히 깊은 수면 단계인 논렘 수면 중에 가장 활발하게 분비되므로 가능한 한 성장 호르몬이 왕성하게 분비되는 시간대인 밤 십 시부터 새벽 이 시 사이에 숙면을 취하는 것이 뇌와 신체의 전반적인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지친 뇌에 활력을 불어넣고 피로한 정신을 효과적으로 회복하는 다양한 방법에 대해 심층적으로 알아보았습니다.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확립하고 올바른 호흡법을 실천하며 꾸준한 운동을 통해 몸을 단련하고 마지막으로 뇌에 좋은 영양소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까지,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소중한 뇌 건강을 지키는데 필수적인 요소들입니다. 바쁘고 고단한 현대사회에서 우리 모두가 자신의 뇌를 더욱 소중히 여기고 오늘 배운 지식들을 바탕으로 적극적으로 관리하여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영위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뇌 건강은 곧 여러분의 삶의 질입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